두 곡선 y는 2의 마이너스 x제곱과 y는 절대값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가 만나는 두 점을 x1, y1, x2, y2라고 하자. 자, x1보다 x2가 더 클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선 먼저 이 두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는데요. 요거 조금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그래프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초록색으로 그려진 요 함수가 뭐가 되냐 하면 y는 절대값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의 그래프예요. 그래서 원래는 그러니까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의 그래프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거기에 절대값이 붙었으므로 요 밑에 있던 그래프가 위로 대칭 이동을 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말하면요, 이 전체 이 그래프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요쪽 부분과 요쪽 부분의 함수식을 따로따로 표현을 하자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쪽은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 이쪽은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인 함수가 됩니다. 따라서 y는 마이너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x의 그래프가 요 부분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쪽은 y는 뭐가 되는 겁니까? 2의 마이너스 x제곱, 뭐 혹은 우리가 2분의 1의 x제곱과 같다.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됐죠? 이때 이것들이 만나는 두 교점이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입니다. 요때 x1, y1이, 자, x1 쪽이 더 작다라고 했으므로 이쪽이 x1, y1이 되는 거고요. 요 점의 좌표가 x2, y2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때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은 x1이 2분의 1과 2분의 루트 2 사이에 있느냐라는 건데 이거 전형적인 함수값의 역전으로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 하면 x1보다 2분의 1이 작다. 이건 뭐예요? 여기가 바로 x1이 되는 지점이면 이거보다 작은 쪽에 2분의 1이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보다 큰 쪽에 지금 누가 있다는 겁니까? 2분의 루트 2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기역이 이게 맞는지를 보이는 거예요. 그죠? 당연히 여기는 1일 거고요. 2분의 루트 2가 1보다는 작습니다. 따라서 요거 사이 어딘가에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보이느냐? 제가 아주 전통적인 문제다, 전형적인 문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2분의 1에서의 지수함수의 함수값과 로그 함수의 함수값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2분의 1이 x1보다 작은 쪽에 있다라면 로그 함수의 함수값이 지수 함수의 함수값보다 더 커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2분의 루트 2가 x1보다 더 큰 쪽에 있다면 함수값의 역전이 일어나죠. 즉, 이때는 지수 함수의 함수값이 로그 함수의 함수값보다 더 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함수값들의 대소관계가 x1을 기준으로 역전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걸 가지고 기역을 증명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자, 그래서 먼저 2분의 1에서의 이 두 함수의 함수값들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지수함수를 본다면 2분의 1에서의 지수함수는 2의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로그 함수의 함수값은 여기에다가 뭘 넣는 거예요? 2분의 1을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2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둘의 대소관계를 보는 건데 이쪽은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 2분의 1이니까 이 부분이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므로 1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쪽은 다시 쓰면 2의 뭐죠? 루트 2분의 1이 되나요? 루트 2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루트 2가 1보다 더 크기 때문에 루트 2분의 1은 1보다 작습니다. 즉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얘기는 이렇단 얘기고요. 로그 함수 쪽이 지수 함수 쪽보다 함수값이 더 큰 게 맞습니다. 따라서 x1보다는 작은 쪽에 2분의 1이 위치하게 되는 거죠. 대충 감 잡으셨죠? 자, 그러면 2분의 루트 2에서의 함수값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2분의 루트 2는요, 요거 다시 쓰면 그냥 루트 2분의 1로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먼저 지수함수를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2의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제곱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로그 함수에 대입을 해보면 여기에 대입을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루트 2분의 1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쪽은 뭐가 되냐면요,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요. 이 로그 2의 루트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플러스 2분의 1이 됩니다. 됐죠? 예. 그 다음에 이쪽은 뭐가 되냐면 다시 쓰면요, 결국 2의 루트 2분의 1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럼 이 둘의 대소관계는요, 결국은 요거 둘의 대소관계입니다. 2의 루트 2분의 1제곱과 2의 1제곱의 대소관계인데, 자, 그 대소관계는 다시 루트 2분의 1과 1의 대소관계죠. 근데 루트 2분의 1과 1 중에는 1이 크다고 했고요. 얘네들이 지수로 올라갔는데 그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여전히 증가함수여야 되니까 이쪽이 더 큽니다. 근데 이 두 수들이 둘 다 양수인데 역수가 되었죠? 따라서 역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쪽이 더 큰 거고요. 결국 얘가 더 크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즉, 지수함수 쪽의 함수값이 로그 함수 쪽의 함수값보다 더 큽니다. 따라서 2분의 루트 2는 x1보다는 더 큰 쪽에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기역이 참이라는 걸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역은 맞으니까 여기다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니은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x2가 세제곱근 루트 2와 루트 2 사이에 속하느냐라는 건데 이것도 똑같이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x2니까 자, 세제곱근 루트 2가 여기에 있고 여기는 그냥 루트 2가 여기에 있냐라는 거 보시면 돼요. 자, 세제곱근 루트 2는 어쨌든 1보다는 커야 됩니다. 세 번 곱해서 2가 되니까. 따라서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각각에서의 또 함수값들의 대소관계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얘와 얘 중에는 지수함수 쪽이 더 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와 얘 중에는 로그 함수 쪽이 더 큰가, 그걸 확인만 하면 돼요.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또 같이 해볼까요? 요거는 싹 다 지워주시고요. 먼저 요 세제곱근 루트 2를 지수함수에 대입하게 되면 2의 마이너스 세제곱근 루트 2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걸 로그 함수 쪽에 대입하면 이제는 요쪽 걸 써야 되겠죠? 그래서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세제곱근 루트 2가 돼요. 됐죠? 그러면 이쪽은 간단합니다. 얘는 3분의 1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쓰냐면 2의 세제곱근 루트 2제곱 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네들의 대소관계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2의 세제곱근 루트 2와 3의 대소관계를 알면 돼요. 그쵸? 근데 이제 문제는 밑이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이게 2고 이게 3이기 때문에 비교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것도 이거 예전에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laughs> 이렇게 밑이 서로 다른 이 지수들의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는요. 비교할 대상이 이게 비교하기가 어려우니까 중간에 얘랑도 비교가 가능하고 얘랑도 비교가 가능한 뭔가 하나를 끼워 넣어 주시면 돼요. 그게 뭘까요? 그게 뭐냐 하면, 자, 여기 세제곱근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세제곱하고 비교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거 보세요. 2에 2분의 3제곱 있죠? 얘하고 3을 비교하는 겁니다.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면 누가 더 크냐 하면 얘는 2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9가 돼요. 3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세제곱을 했을 때 이거 둘 다 양수인 걸 아니까 이쪽이 더 크니까 얘가 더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얘와 얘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면 돼요. 그래서 2의 세제곱근 루트 2제곱과 2의 2분의 3제곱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는데 얘네들의 대소관계는 지수들의 대소관계, 즉 세제곱근 루트 2와 2분의 3으로부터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비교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얘네들은 우리가 뭘로? 요거를 세제곱해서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을 세제곱하면 2가 되는 거고요. 이쪽을 세제곱하면 4분의 얼마? 세제곱한다고 그랬죠? 8분의 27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이쪽이 8분의 27이 돼요. 그러면 얘는 2보다 더 큰 수니까 이쪽이 더 큽니다. 그럼 이쪽이 더 큰데 밑이 1보다 더 크기 때문에 여전히 부등호 방향은 이쪽이 더 크죠. 그래서 우리가 2의 2분의 3제곱을 등장시키면요. 이것과 이것 사이의 대소관계가 어느 쪽이 더 크다? 이쪽이 더 크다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랬더니 어떤 학생이 이걸 어떻게 찾아냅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수학의 암기 과목이에요. 해본 사람은 이걸 생각해내고요. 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걸 생각해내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한 풀이법이 등장하는 문제가 과거에 출제가 되다가 한동안 없었어요. 근데 또 나왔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기억해 두세요. 이게 바로 문제 유형을 외우는 겁니다. 아, 밑이 서로 다른 두 수의 그 대소관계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중간에 양쪽과 비교가 다 가능한 뭔가 새로운 어떤 숫자, 기준이 되는 숫자 하나를 등장을 시켜서 요렇게 두 개 비교하고 요렇게 두 개 비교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얘가 더 큰데 이것들은 역수가 되었으니까 이쪽이 더 큽니다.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지수함수 쪽이 로그함수 쪽보다 함수값이 큽니다. 언제? X가 세제곱근 루트 2일 때. 그죠? 그러면 맞네요. 됐죠? 그러면 이제 루트 2에서의 함수값들의 대소관계만 비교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x에다가 루트 2를 지수함수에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2의 마이너스 루트 2제곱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로그 함수에 대입하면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루트 2 이렇게 됩니다. 이쪽은 2분의 1이죠. 네, 금방 찾아냅니다. 이쪽은 2의 루트 2제곱 분의 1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얘는 2의 루트 2제곱과 2의 1제곱 사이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면 되고, 예, 루트 2와 1의 대소관계 비교하시면 됩니다. 이쪽이 크죠? 자, 밑이 1보다 크니까 이쪽이 큽니다. 둘 다 양수인데 역수되었으니까 이쪽이 크고요. 이렇게 되네요. 즉, 로그 함수 쪽의 함수값이 지수 함수의 함수값보다 더 큽니다. 맞네요. 그죠? 따라서 x2는 세제곱근 루트 2와 루트 2 사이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도 뭐가 돼요? 니은도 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에다가도 우리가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 디귿. 얘가 이제 좀 헷갈립니다. 얘가 헷갈리는데 사실 이 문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출제가 되면 안 되는 문제인데 라고 생각이 되는 게, 사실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 하면 이거 다시 쓰면요. 이걸 다시 쓰면 뭐가 되냐 하면 로그 2분의 1을 밑으로 하는 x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앞으로 튀어나오거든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요거 두 개를 비교하는 겁니다. 이 로그 2분의 1의 x라는 함수와 2분의 1의 x제곱이라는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입니다. 따라서 이 두 함수의 교점이라는 것은 결국 y는 equal x 위에 놓인다 라는 걸 알아야 돼요. 즉 y는 equal x 위에 이 x1, y1이 찍히기 때문에 아, x1과 y1은 서로 같은 값을 갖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출제하면 조금 때림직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사실 그러면 이렇게 밑이 1보다 0과 1 사이에 있는 로그 함수와 역함수 관계에 있는 지수함수의 교점은 무조건 y는 x 위에 생기겠구나 싶은데 이게 그렇지 않거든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다. 16분의 1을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와 지수함수, 그죠? 얘네들은 교점이 y는 equal x에 안 생기기도 해요. 따라서 이것들의 교점이 y는 equal x 위에 생긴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 자체가 조금 위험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배운 범위 내에서 <laughs> 로그 2분의 1의 x와 2분의 1의 x제곱의 교점은 y는 equal x 위에 생기는 게 맞긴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문제는 x1과 y1이 서로 같다 라고 놓고 푸셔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이 조금 깨림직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냥 그렇다라고 놓고 푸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자, y1과 x1이 같기 때문에 우리는 기역에서 x1의 범위가 곧 y1의 범위가 됩니다. 그래서 2분의 1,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x2의 범위가 이럴 때 y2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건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x2가 여기와 여기 사이에 있습니다. 그때의 y 값들은 이 로그 함수를 이용해서 값을 구해내면 돼요. 그쵸? 예. 그래서 우리는 이 x2, y2라는 요 값은요, 요 로그 함수의 세제곱근 루트 2를 대입한 것보다는 크고, 로그 함수의 그 다음에 루트 2를 대입한 것보단 작죠. 그래서 우리는 아, y2라는 값이, 자, 갑니다. 여기에다가 세제곱근 루트 2 하면 3분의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루트 2를 대입하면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y2는 3분의 1과 2분의 1 사이입니다. 따라서 y1 빼기 y2가요, 누구보다 작냐를 물어봤을 때에는 y1이 가장 큰 값에서 y2가 가장 작은 값을 뺐을 때가 y1 빼기 y2가 최대가 될 때입니다. 따라서 얘는 양쪽에 등호가 다 없기 때문에 2분의 루트 2에서 누굴 빼줘? 3분의 1을 빼주는 겁니다. 그럼 이 값이 얼마냐? 6분의 3 루트 2에서 2를 빼준 거랑 똑같죠. 그래서 그거보다는 누가 더 작다? y1 빼기 y2가 더 작다라는 거 역시 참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뭐가 돼? 디귿도 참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옳기 때문에 5번이 정답이 됩니다.